Deep Dark Fantasies.
자꾸 눈에 밟힌다 너. 아유, 뭐 하자는 거야? 궁 없는 매그잖아. 잠깐만요. 응애. 나 애기 권이솔 너무 약해. 아 진짜 야, 이걸 내가 왜 딜교를 줘야 돼. 뒤에 뭐 누가 계신데? 아, 이럴 것 같더라 미친년들. 어 깜짝아.
어디가? 내가 뭐 도와줄까?
아 먹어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았다. 어 밀지 마라. 아들을 죽여야겠어 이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거기서 뭐하게. 오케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거든. 어 그래, 고생했고 로비 가자. 예, 보내드렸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로비 들어가자 들어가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실수하셨네요. 치명이네? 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궁 쓰겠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꿀? 아이 참, 주무시러 가시는 게 낫지 않나. 이러면 잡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싸우는 거다 현우야.
이제 생존
오케이, 맞았어요. 절대 안 싸워주지. 죽여야 돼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!
가 사망했습니다.
걔 병신게임 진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잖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됐다. 염병한다. 염병한다 진짜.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. 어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이 어이. 뜬 거 같아 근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
왜 내가, 왜 내가 더 느릴까? 아, 죽었다 이건. 절대 안 맞지. 멧돼지야 제발. Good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.
난 원딜이고.
누군가가 연쇄 처
아, 갑바 이거 좋아요. 죽냐?
생존자가 사망했.
아, 진짜 싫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뭐 죽진 않아. 자이르? 족밥이거든. 어? 죽네? 캐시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이걸 캐시가 가네. 아유, 대신 가주는 서비스? 너무 좋았고. 이게 평타가 삐긴 난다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들어가고. 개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 컷.
생존자가 사망.
일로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